아, 좀 해주셔야 된다고 인사드리고. 아, 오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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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용용, 용용이도, 슛, 아, 골! 황우찬!
와씨, 모기가 있네?
모기 있다고? 아, 맞아.
예.
비 안, 비 안 맞는 대로 아마 몰릴 거야.
그러니까, 와, 지금 모기가 손에 잠깐.
별로 미꺼.
아, 불 켰다! 와, 뭐야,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었어? 미쳤다. 이, 요거 갑자기 확 보니까.
일 퍼랑,
와, 장난 아닌데?
일 퍼랑, 일 퍼랑.
형님, 여기 형님 거 하나 있던데?
그거 내 거 아니고 후쿠 거야.
아.
내 유니폼이 거기 있다고?
네.
그래? 다행이다. 이거 입어야겠다 그럼.
맞네. 맞네.
안녕하세요. 어디 있어? 어, 오늘 되는 날인데?
어, 어, 좋은데?
되는 날인데 오늘? 오늘 해트트릭?
생각도 못하고 왔는데 여기 있다니.
삼호시?
아니야.
너무 단칼에 아닌가?
마피아.
유튜브 영상 보니까
몸을 푸는 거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비는 많이 오는 것 같지 않아서. 또 윤매! 또 윤매 등장했어. 또 윤매!
바쁜 거는 다 해결했나?
거의 끝나갑니다.
자, 일 쿼터 빠따 성축으로 경기 시작했습니다.
감독하는데 오늘 이겼다고.
자, 우파파 우측에 이현우. 이현우, 아, 쉽습니다. 자, 비, 비, 비가 와서, 비가 와서. 아, 차차! 아, 다리가 긴 사람인데.
부럽다. 우리 용용이가
<laughs> 가속력이 느린 차량 하나만 예를 들어 주실래요? <laughs> 코란도! 코란도! 바퀴? 바퀴. 자, 최동화. 자, 다시 바퀴. 아, 자, 뒤쪽! 벤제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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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골키, 아, 프리킥. 네, 좋습니다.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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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자, 어, 스털링 끝까지 책임지는. 아, 스털링 이번에 살짝 아쉬웠지만, 끝까지 책임지려는 플레이. 역시, 링사부. 이현우, 이현우, 스털링, 스털링, 아하, 스털링. 자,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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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침착하게. 자, 춘봉이 형 오셨습니다. 자, 인천 강태. 크로스. 아! 자, 첫 번째 찬스 아깝게. 자, 다시 최동화. 자, 어떻게 할까요? 자, 후파파. 자, 다시 만들면 돼. 벤제마. 벤제마. 크로스. 스털링! 후파파, 다시 바퀴. 자, 로빙. 자, 됐습니다. 스털링! 아하, 저렇게 볼이 쉽게 투입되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위험합니다. 슛! 아, 나이스 용용! 나이스 코란도! 자, 최동화. 자, 후파파. 아, 나이스 벤제마! 벤제마! 아, 측면에 잡혔어. 측면에 잡혔어요. 벤제마 슛! 골! 일 대 영. 득점자는 태양인 벤제마.
스털링이 그래도 많이 뛰어주네. 약간의 이게 세밀함이 지금 부족해도 지금 스털링이 위, 앞에서 많이 뛰어주고 있어서 좋습니다. 자, 자, 주변 확인 많이 하면서, 자, 주변 확인도 하면서, 자, 공격할 때 저렇게 주변 확인 했으면 좋겠어요. 자, 동아, 아, 패스 미스. 다, 다시 지엠, 슛! 아!
완세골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정도 지나간 것 같은데.
오늘도 클린 시트, 오늘도 무실점 날라가고, 아.
케이비에프씨 벤제마 골 이 대 일이에요. 네, 일 쿼터 이 대 일로 지금 한 점 이기.
알고 보니 삼, 사 쿼터였나요? 자, 지금 벤제마한테 잡혀, 벤제마한테 잡힌 스털링, 벤제마한테 잡힌 스털링.
아까 가려서 안 보였어요.
그다음 일단, 일단 뛰고, 바로 테디로.
야, 리삼마. 다른 냄새 하지 말고 방금 봤지? 격려하면서 계속 콜하는 거. 그렇게 콜해야 돼. 어. 그, 지금 그렇게 한 명이서 내가 계속 콜해주니까 보잖아. 짜증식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다독이는 식으로 얘기해. 다독이는 식으로. 알겠습니다.
안 뛰고 혼났네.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화이팅하고 화이팅.
저기 열한 명밖에 없어요.
아, 우리가 다 봐주기로 했어.
네, 일 쿼터 심판 없이 이 쿼터 시작하였습니다. 바짝 하고 있는 티도 멀리 걷어냈고요. 오, 나이스. 아이고야. 나이스 리삼마. 바퀴 삼십오 번이고요. 마진가 돌았습니다. 루리 나이스. 자리지만 자리지만 루리에게 내 친구거든요. 자리지만 밑 용미, 아, 아쉽습니다. 발만 좀만 닿았어도 나이스 용미. 이 왼쪽 사이드백이 오른발잡이여서 왼쪽으로 잘 공이 안 가요. 오른발로 잡고 가기 때문에.
라인이 너무 높다.
용미. 용미, 좋아요. 티도, 천천히. 와, 티도 용미. 티도 어시스트 용미 골. 어, 나이스. 삼 대 일입니다. 삼 대 일. 나이스 티도. 예의 바른 티도. 용미, 용미가 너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지금. 또 왼쪽. 리산마. 좋아요, 리산마 좋아요. 순기 형님. 왼발로 하나요? 왼발로. 아, 나이스. 좋습니다, 테디.
저 하지 말라고 분명히 내가 얘기했는데 저거.
격려하면서 소리 지르라고 하셨습니다, 파파 형님이. 마징가 선수 앞으로 갔었는데 걷어내는 지엠에프씨. 오른쪽 공격. 아, 원툴 나이스. 좋아요. 돌아야죠. 좋아요. 좋아요. 리산마. 바퀴.
타임. 그렇지.
어.
테디, 테디, 테디.
오, 센터백, 센터백에.
야, 씨.
아, 업사이드, 업사이드죠.
저렇게 훈련한다고?
아, 나이스 테디. 아, 리산마. 리산마 선수 오늘 활동량 좋습니다. 오른쪽을 다 뛰고 있어요. 마징가 다시 바키에게. 바키 천천히 몰고 가고 있고요. 다시 마징가. 마징가 슛! 아, 골키퍼 정면 나이스. 좋았습니다. 칭. 센터백으로 갔어요. 바키 공 잡았고요. 안전하죠. 와, 나이스. 좌리지만! 좌리지만! 아, 좌리지만! 안 되죠. 좌리지만! 원툴에게 이승기 선수 내려와서 받아주고. 좋아요. 좌리지만. 아, 나이스 이승기 선수. 좌리지만 내 친구 티도! 아, 아쉽습니다. 골키퍼 발끝 맞고 나가는 볼. 코너킥. 네, 파워야. <laughs> 어, 역습! 그래, 원툴 빠르죠? 아, 역시 원툴. 빠따의 김민재. 어! 칭찬하자마자 바로 패스미스. 어! 아, 줬어야 되는데. 아. 아, 골 삼 대 이입니다.
원툴 무릎 꿇었어요. 괜찮아요. 부상이라서 그래요. 부상이라서. 삼 대 이. 갑자기 사인이 안 맞아요. 바퀴 인터셉트 했고요. 좋아요. 자리지만에게. 자리지만. 자리지만 슛! 아, 나가는 볼. 자리지만. 자리지만. 마징가에게. 마징가 선수. 아, 마징가 선수 너무 급해요. 지금 진가 선수. 아까 파파 형님이 소리 지르지 말라고 그랬는데 <laughs> 격려하면서. 아, 나갔습니다. 지엠에프씨. 좋아요, 용미. 티도 천천히 해야 돼요. 티도 해야 돼요. 티도. 길게 좋은데 길게는 안 갔고요. 어이구, 용미 선수 조심해야 돼요. 안 다치게. 어, 아, 용 골키퍼 나이스. 이 쿼터 끝났습니다. 총 스코어 삼 대 이, 이 쿼터 기준 일 대 일이에요.
스털링! 쌓이면은 등지기를 해, 등지기. 등지기 하고 일단 안전하게 잡은 다음에 뒤에 보이면 그냥 바로 패스 줘. 못 돌 것 같으면. 네? 자, 비가 그쳤죠? 자, 비가 그쳤는데 갑자기 사 쿼터 출전 의지를 불태우는. 아, 빠져나오나요? 아, 빠져나왔습니다. 아, 자, 이럴 때 너무 또 무리하게 붙어, 붙으면은 또 다칠 수도 있어. 아우, 파파. 어우, 나, 나이스. 아, 태벤! 태벤! 안 다치게! 어, 나이스. 과연, 과연, 골, 나이스. 아, 방금 파파의 body feinting으로 타, 탈압박. 나이스 패스. 태벤의 골키퍼고 인원이 없이 지금 삼, 풀쿼터 네 명이 다, 열한 명이 풀쿼터를 다 뛰어야 돼서. 그러니까 우리랑 할 때 항상 지엠이, 예, 공끼리 경합했지만 스탑님이, 아, 역시 파워 수비로. 자, 테디, 테디 골키퍼 나오죠? 자, 제껴갖고, 스털링! 슛! 골! 나이스 골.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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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파인가요? 스털링, 스털링이 방금 후파파 됐나?
자, 안쪽에 최동아. 자, 스털링. 자, 우측에 테디. 테디. 자, 우측에 이현우 돌고. 우리지만! 우리지만 슛! 골! 나이스. 나이스. 방금 오른쪽 풀백 이현우님의 오버래핑 어그로. 아하. 슛! 어, 나이스. 코란도.
용용대. 와, 용용대.
자, 나이스. 어그로, 어그로 한번 끌었고 원투를 다시 내려와야지.
공격수를 변신했는데?
자, 반대쪽 넓은 쪽, 반대 넓은 쪽. 빠르게, 빠르게. 크로스. 우리지만 골! 우리지만, 우리지만 골. 어, 원툴. 원툴. 아까 이 쿼터 때 본인이 실수했던 거 만회했습니다. 아, 원툴. 원툴 나이스! 아, 이현우 나이스! 오, 스털링 나이스! 아, 나이스! 네, 옵사이드예요. 아, 잠깐, 테디. 지금 테디, 테디 빡쳤나요? 아, 옵사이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테디였지만 옆에서 보기에는 좀 옵사이드였거든요. 자, 지엠, 자, 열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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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요. 야, 지금 원툴 맞고 넘어진 거야? <laughs> 자, 다시 왼쪽에 우리지만 가운데로 스털링. 아, 좋아. 자, 아, 좋아. 등지기 좋아. 자, 제가 등지라고 쉬는 시간에 얘기해줬거든요. 자, 테디, 테디, 이현우한테 줄 것인가, 테디 슛! 아, 나이스. 자, 바로 올릴 것 같죠? 크로스. 뒤로 샜고. 자, 자, 역습 장면이 나왔는데, 여기서 일단 끊었습니다. 자, 삼 쿼터까지 경기 마쳤고요.
누가 원투라고 잡았을 때 나가는 게 아니라 벌려서 받아야 되는데 그 각도 없는 대로 앞으로 나가면.
한 쿼, 쿼터 자체전. <laughs> 사분의 일이 상대팀에 빠따가 있는 쿼터 자체전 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자, 저, 현우님 파란색이 너무 잘, 잘 어울리시는데. <laughs> 어, 어, 다들 어우, 음, 빠따 들어간 선수들이 날이 섰어요.
오, 아, 혼자 뛰었어, 혼자 뛰었어. 보이지 않았어. 뛰어, 뛰어!
그래서 사이드로 가면서
아, 킥이 안 좋아. 킥이 불안해.
<laughs> 또 관중석에서 킥 얘기 많이 나오고 있네요.
오.
<laughs> 들으죠 또.
아니.
오! 와, 엄청난 선방 나왔어요. 이거네. 오.
장가도 못 간 새 건데.
아, 네, 원두님 막차 잘, 무사히 잘 타고 복귀하실. 아.
안 썼는데.
오! 아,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람. 어, 람. 어, 아. 어, 람.
나이스, 좋다.
아.
머리만 돌려놨으면 되는데 아깝다.
야, 어, 람디 되게 오버래핑 나가셔서 영향력 발휘하고 있어요, 계속.
아니, 앞에 있잖아.
왼쪽으로, 왼쪽. 아, 좋아요. 아.
와, 이거를. 야, 저건 내가 차도 못했다. 읽혔지, 이거는.
<laughs> 아, 아, 이것도.
한참 동안 그렇게 보고 있는데.
아, 아까워요. 어, 이거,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살릴 수 있다, 살릴 수 있다, 살릴 수 있다, 살릴 수 있다, 살릴 수 있다.
잡았어요. 뒤로 한 번씩 빼고. 나이스. 람 한 번. 좋아요. 아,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어, 승규 형님. 아, 안빈, 승규 형님, 예. 어, 아우.
포기하지 마.
어,
길고 길었던 터널 이제 끝나가.
피드백 큰 그림?
저기.
어, 어, 루리 형님. 뱀띠시군요, 뱀띠. 아, 뱀띠, 뱀띠 맞나? 예. 아, 뱀띠 맞으신 것 같아요. 어, 말띠인가요? 아, 오. 말 다음에 뱀인가요? 헷갈, 아, 뱀 다음에 말인가요? 이게 좀 헷갈리네요. 이것도 막 재밌어서 외우고 그랬었는데. 아, 아, 뱀 다음이 말이군요. 아, 아. 어, 총장님. 아, 한번 때리시, 때리실 것 같은데? 어, 아. <laughs> 자기 내공인 건데, 날씨가 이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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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칠 대 이.
하나 더, 하나, 둘,
경기 마무리하고 지금 이제 짐 풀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스털링, 그다음에 차차, 람, 피도, 브리즈만, 예, 브리즈만, 그다음에 오늘 테디, 막판 간신, 그다음에 용인 미친 게 이현우, 그다음에 알베스, 스미스, 테벤, 여기 리삼마, 이루리, 승규 형님, 저 뒤에 마진각까지 해가지고 여기 위통 까는 누구야? 동화. 이렇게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 감사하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좋아. 어, 좋았고요. 아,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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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로스! 아, 용용, 용용대. 슛! 아! 골! 황우찬!